할렐루야, 할렐루야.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최고의 복된 자리에 오셨습니다. 최고의 은혜 자리에 오셨습니다. 예, 오늘 예배 드리는데 마음 가운데는 참 참담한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한편으로는 그, 어, 이런 것들이 성경에 미리 예언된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신앙을 재점검하시면서 곧 주님 오실 때가 되었다 하는 사실, 이런 것을 마음에 받아들이시고 오히려 믿음으로 더 정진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으로 갈수록 더 어려워질 거고 또 이미, 이미 이보다 더 심한 어, 믿음의 생활을 하는 나라들 많이 있습니다. 가까운 우리 북한에도 보면 우린 자유롭게 예배했지만은 이 코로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들은 정말 그 공, 공산당원들의 눈을 피해가지고 그 죽음을 무릅쓰고 어, 그야말로 비밀한 곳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 드리는데 찬송도 마음껏 못 부른다 그래요. 부르다가 바깥에 새 나가면 발각될 우려가 있으니까 찬송도 못 부르고, 기도하는 거 이런 것도 이불을 쓰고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들은. 그러나 우리는 마음껏 신앙생활하고 자유롭게 행동하고 그렇게 너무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렸는데, 가만히 보면 여러분 이걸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 큰 이 문제가 터졌는데 이거 우연하게 일어난 것일까? 아니다 그 말이죠. 아니다. 그럼 뭐냐? 하나님은 이 세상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의 눈밖에서 이루어지는 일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항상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측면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더 깊이 이야기하면 하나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바깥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 때 모든 것이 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불신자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 아, 이 일이 우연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고, 또 재수가 좋아서 또 나쁘면은 운이 나빠서, 그런데 전혀 그런 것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물의 시작을 친히 주관하셨고, 과정도 하나님께서 하시고 결말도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그 은혜 속에서 이제 이루어지는데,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뭘 생각하느냐, 이런 기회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한 번 더 점검해 보면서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우리가 누렸던 것이 너무 너무 그냥 누리기에 바빠서 하나님 잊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생각, 돌이켜 생각해 보면 많은 시간들을 그렇게 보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저주 아래 갈린 자, 갇힌 자들에게 해방시켜주러 오셨다. 노임받게 하려 오셨다. 저주에서 사하시러 오셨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쓸 때 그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저주에서 노임받게 하러 오셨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뭐냐? 저주 아래 있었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저주 아래 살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근데 우리 예사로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축복이 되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만은 예수님 바깥에 있을 때에는 모든 삶이 다 비극으로 끝난다는 거죠. 저주로 끝난다. 그래서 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에, 모든 것을 회복시키러 오신 분인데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깊이 모시면 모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뭐냐? 주님은 우리를 변화시키러 오셨고 정말 새 생명을 주시러 오신 장본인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첫 기적을 그렇게 시작하신 것이다.
아멘.
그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어디에? 마음에 받아야 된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심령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제일 처음 가르친 것이 뭡니까? 산상팔복음이잖아요. 거기에도 보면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전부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이거 전부 다 따져보면 어디에서 나와요? 심령에서 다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심령을 말씀하신 것이고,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쓸 때에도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새 언약에 대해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신약에 들어오면 전부 다 내적으로 들어갑니다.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런 것을 누가 제일 많이 쓰고 있느냐, 그런 용어들을 누가 제일 많이 쓰고 있는가 하면 이단에서 쓰고 있어요, 지금. 새 언약도 누가 쓰고 있어요? 신천지에서 쓰고 있어요. 새 언약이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이야기냐. 신천지 새하늘과 새 땅, 이것도 우리가 가야 할 곳인데 신천지가 쓰고 있잖아요. 새로운 천지다, 신천지. 그러니까 모든 것을 누가 먼저 쓰고 있어요? 이단이 먼저 쓰고 있으니까. 그러나 기성교회가 지금 거기에 그냥 그야말로 그런 용어 자체도 쓰기도 싫어하고 회피하게 되고 거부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데, 사실은 그거는 우리 정말 정통적인 기독교회의 용어인데 빼앗겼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걸 알아야 됩니다. 그게 뭐냐 하면 그 이만희가 주장하고 있는 거가 뭐냐 하면 자기는 영계에 들어가 봤다는 거예요. 신령한 세계에서 신령한 세계를 알고 보고 왔는데 기성교회 교회 목사들은 그런 걸 못 봤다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를 모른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자기는 아는 자고 이긴 자고 자기는 다 가진 자인데 모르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니까 대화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누구든지 와서 대화하자는 거예요. 자기하고. 누구든지 와서 이야기하자. 아주 막 그야말로 용기 있게 그런 도전을 합니다. 그랬을 때 대화를 해보면 그 이론적으로는 대화가 안 되는 것이 이미 자기를 본 자니까. 안 본 자가 이야기하는 거 그거는 가치가 없어요. 그냥. 뭐 이야기하면 나는 반 보니까 안 그렇더라는 얘기예요. 나는 봤다는 얘기예요. 만났다는 얘기예요. 그냥 이렇게 나오니까 이 기성교회가 힘을 못 써요. 그냥. 주눅이 들어가지고 힘을 못 쓰는데 사실은 맞는 건 아니지만은 그 기세에 눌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이고 당신은 말이 안 통하니까 안 하겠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게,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하면 분명히, 분명히 이만희는 뭔가를 만난 게 있습니다. 뭘 만났겠어요? 악한 세력을 만난 거예요. 악한 영의 세계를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새 언약이라든지 우리 교회에서 교회 성경에 나오는 이 진리를 누가 제일 잘 알아요? 마귀가 제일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 영을 받은 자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해석을 해가지고 뭐래요? 사람을 살리는 쪽에 쓰는 것이 아니고 죽이는 쪽으로 쓰고 있더라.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걸 많이 알고 있더라는 거예요. 많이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귀가 왜 그렇게 많이 아느냐? 하나님 가장 접근에 있었잖아요. 하나님이란 분이 어떤 분인 거를 제일 많이 보고 듣고 가까이서 체험했던 그런 무리가 누구냐? 마귀 악한 영들이죠. 그러니까 기독교의 진리를 먼저 따가지고 선수를 쳐버리잖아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는 살리는 걸 목적으로 하지만은 저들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데 있다는 것. 요거가 이제 차이가 나는 것뿐이지 지식적으로만 보면 많이 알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원리를 모르게 되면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여기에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은 심령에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령으로 오시고 계시다는 거. 심령의 변화를 주신다는 거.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침을 받으면 아무리 어두운 세력이 와서 공격을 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넘어져요? 마음에서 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뭘 지켜주시요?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아멘.
지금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지만은 마귀가 노리는 것은 뭐예요? 불안을 주고 막 걱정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마음을 무너뜨리고 사람 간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서로 불신하게 하고. 이건, 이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 사람 혹시 걸린 사람 아닌가 의심하게 하고 또 멀리하게 하고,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그냥 반토막을 내놔버리는 거죠. 지금 이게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무서운 게 누구예요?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병이 누구한테 옮아요? 사람한테서 옴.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하고 악수하는 거 싫어하고 대화하는 것도 침 튀길까 봐 대화하는 것도, 사람이 지나간 자리 문고리 잡았으니까 이, 이거 잡기도 겁이 나는 거예요 지금. 왜? 이 균이 여기 문고리에서 붙어가지고 열두 시간인가 열네 시간인가 존재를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지금 활동하는 것이 뭐냐? 이 바이러스가 뭐 정밀하게 보면 보이겠지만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거잖아요. 어둠의 세력은 보이지 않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목표가 어디 있느냐? 저와 여러분의 심령을 무너뜨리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심령을 무너뜨려 가지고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하고 사람과도 멀어지게 하고 교회와도 멀어지게 하고 모든 관계를 막 토막을 내버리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그럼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런 시기일수록 여러분 마음속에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채우시면 거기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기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시면 이십팔 절에 각 사람의 복을 받는데, 복 축복 기도를 했는데 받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는 거죠. 각 사람의 분량대로. 열두 아들을 축복을 했는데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큰 그릇은 많이 받고 적은 그릇은 적게 받고 좋은 그릇은 좋은 걸 받고 그렇지 못한 것은 그렇지 못한 걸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 제일 처음이 뭐냐면 마음을 바르게 가지고 큰 마음을 가지면 축복을 받을 때에도 크게 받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에 달려있다 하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 가운데 복을 제일 많이 받습니다. 두 배의 몫을 받으니까. 제사장이 되면, 장자가 되면 원래 세 가지 복을 받습니다. 선지자의 복을 받고 제사장의 복을 받고 두 배의 복을 받는데 두 몫의 기업을 받는다는 거지요. 그 두 몫의 기업을 누가 받았어요? 요셉이 받았어요. 요셉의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잖아요. 두 배의 몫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축복을 받았는데 그 가장 기본적인 축복의 근거가 뭐냐 했을 때 요셉은 그 마음이 컸다라는 거죠. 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이 성경을 보느냐에 따라 다른데 요셉의 그 큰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형들의 그 모든 잘못과 실수, 악한 행동, 악한 것들을 전부 다 용서하고 받아줬다라는 거죠. 받아줬다. 그래서 형들을 받아줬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형들을 용서했고 형들이 살 수 있는 고센 땅을 분배를 해줬고 그래서 서, 악을 선으로 갚은 거예요. 이게 요셉의 큰 마음이었다. 두 배의 축복을 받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마음이 컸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고 굶주렸을 때에 먹을 것을 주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줬다. 이 말은 뭐겠어요? 마음이 컸다라는 얘기잖아요. 조그만한 거 이거 하나도 이해를 못해가지고 원수 삼아버리고 저주해버리고 공격해버리고 막 그거 가지고 사생결단하고 전투를 하고 이거는 마음이 좁쌀 같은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항상 그 마음을 여유 있게 가지고 풍성하게 가지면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 그런 만큼 채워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생각에 따라 인격이 나타나고 인격에 따라 복을 받는다는 거죠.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 보시면 대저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 마음에 따라서 그 위인의 인격이 결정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 뭘 해야 되나? 항상 우리 마음은 여유를 가지고 배려해주고 받아들여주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고 함께해주고 이런 마음을 가졌을 때 결국은 누가 복을 받느냐? 내가 복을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 절대로 강팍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절대로 강팍하게 하지 마라. 애굽의 바로왕이 바로왕이 마음이 강팍해가지고 그냥 시간만 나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바로가 경험한 거는 뭐예요? 열 가지 재앙밖에 없어요. 그 마음이 강팍하면 강팍할수록 하나님은 계속 재앙을 내려, 내리는데 열 가지 재앙을 내려도 그 마음이 바뀌질 않아요. 그냥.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냥. 결국은 자기 장자도 다 빼앗기고 다 죽잖아요. 나중에는 홍해에서 다 매몰돼 수장돼 버립니다. 왜 그러냐? 강팍했다라는 것이요. 강팍했다. 마음이 강팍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마음이 강팍해지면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심령을 가난하게 가져야 되고 우리 마음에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아멘.
항상 여유 있게 대하고 부드럽게 대하고 온유하게 대하고 사랑으로 대하고 모든 것을 이해하는, 절대 우리 입술에는 뭐가 없어야 돼요? 저주가 없어야 됩니다. 남을 무너뜨리는 이야기 하지 말아야 된다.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강조하는 게 그겁니다. 사람을 대할 때에 철저하게 너희들은 비판도 하지 말고 비난도 하지 말고 저주도 하지 말아라. 상대방을 무너뜨리면 누가 먼저 무너지느냐? 자기가 먼저 무너진다는 거죠. 지금 뭐, 그, 뭐, 집단에서 제가 신천지라고 이야기하면 공격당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거는 뭐 그런 이름을 공식적으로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 어떤 모 집단이라고 이를 쓰는데, 모 집단에서는 지금 기성교회를 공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공격하냐? 우리만 뭐 이런 어려움 당하는 거, 우리 신천지만 잘못됐다는 거, 이걸 희석시키려고 기성교회에 가가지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지만은 기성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면서 이걸 퍼뜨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내렸다는 거예요. 이 못된 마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진리에 서지 못한 사람의 상태는 뭐냐? 항상 이런 거예요. 어둠에 속한 사람의 마음은 자유함을 누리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마음이 되지 못한 사람의 마인드는, 거짓된 자의 마음, 이단들의 마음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 뿌리에서 나는 열매는 딴 게 열리겠는가? 뿌리가 엉터리니까 열매도 엉터리. 그래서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 선한 마음들이 어디서 나오느냐? 예수님의 생명을 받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뭐가 나오겠어요? 은혜로운 마음이 나오고 정말 돕는 마음이 나오고 사랑하는 마음이 나오고, 그게 구원이에요. 딴 게 아니고 그게 구원이에요.
어떻게 그런 마음을, 저는 막 들어도 들어도 이해는 안 되지만은 그런 말을 참 들려지는 것 자체가 너무 그냥 가슴이 아픈 거죠. 그냥 가슴이 아픈 거죠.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언제나 무엇을 대하든지 여유 있게 대하고 너그럽게 대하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생각을 고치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넓은 마음을 가지는 것이 축복이다. 솔로몬이 솔로몬이 그 일천번제를 드리고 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내용을 가만히 읽어보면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거기에다 뭘 주시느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 같게 하셨더라. 솔로몬이 받은 축복이 뭐냐 하면 지혜와 총명을 받았지만은 그것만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넓은 마음을 주셨더라. 이것이 솔로몬에게 있어서 가장 유익하게 그 지혜와 총명을 쓸 수 있는 기본 틀이 됐다라는 거죠. 아무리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어도 마인드가 잘못되면 그거를 엉뚱한 데 써버리면, 그 지식과 지혜와 그 똑똑한 것을 엉뚱한 데 써버리면은 열매가, 흉악한 열매가 맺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뭘 해요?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시는데 넓은 마음을 주셨더라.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뭐냐? 여러분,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히 채우셔서 정말 모든 것을 이해하고 모든 것에 대해서 악을 악으로 대하지 말고 용서해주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정말 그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긍휼한 마음을 가지시면 하나님은 누구의 편에 서시는가?
아멘. 아멘.
의로운 자의 편에 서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악한 생각을 가진 사람은 스스로 자멸해버립니다. 못 이깁니다. 악인이 의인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어둠이 빛을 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어떤 경우에도 지혜롭게 하시고 선의 마음을 가지시고 항상 주님의 영으로 가득히 채우시면 이 어둠을 주님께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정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에 부드러운 마음 주시고 굳은 마음을 제하여 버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옷을 찢지 아니하고 마음을 찢게 하시고 여호와께 돌아가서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심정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지금 대구 지역에는 이 참 모집단을 통해서 많은 어둠의 이야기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악한 전염병이 돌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먼저 저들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진정으로 자신들을 돌아보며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진정 주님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넓은 마음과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멘.
특별히 약한 이 바이러스가 이제 사라지게 하시고 참으로 많은 사람에게 어려움을 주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한 시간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가운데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사 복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